자, 밑에 이제 21조 2 보겠습니다. 자, 직무권한 등을 행사한 부당행위 등의 금지인데요. 자, 그대로 읽어볼게요. 자, 공무원은 자신의 직무권한을 행사하거나 자, 직위, 직책 등에서 유래되는 사실상의 영향력을 행사하여 자, 부당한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뭐 당연한 말들이죠. 그래서 이거 이제 한번 쭉 읽어보면 돼요. 그죠? 뭐 바꿔낼 내용은 없다. 자, 22조는 암기가 좀 필요한 내용이다. 사실 이제 이런 것들은 자, 출제진이 사실 좀 좋아하는 내용이다. 자, 숫자. 자, 금품 수수 등의 이제 금지입니다. 자, 1항. 자, 공무원은 자, 직무 관련 여부 그 명목 관계없이 자, 특정인으로부터 1회 100만 원, 1년에 300만 원 이상 받아서는 안 된다. 별로 없죠. 그죠? 그래서 1년 동안에 300만 원 초과하는 금품이나 금전을 받아서는 안 된다. 자, 직무 관련하여 대가성 여부 불문하고 자, 1항에서 정한 금액 이하의 금품을 받거나 요구해서도 안 됩니다. 직무 관련해서는 더더욱 받아서는 안 됩니다. 알았죠? 자, 넘어가서 자, 3항에 자, 외부 강의 등에 관한 사례금 또는 다음에 해당하는 금품은 자, 수수를 금지하는 금품에 해당하지 않는다. 자, 무슨 말이에요? 받아도 된다 말이 되겠죠. 자, 외부 사례금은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공무원이라 할지라도 어느 기관에 초청되어서 내가 강연을 한다. 자, 강연에 대한 대가는 받을 수가 있어요. 그건 이제 강연 사례금을 합니다. 그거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아래 네모 박스 쳐진 것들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외 조항을 볼게요. 자, 1호에 자, 해양경찰 관서장이 아래 이제 직원들 수고했다고 자, 위로, 격려, 포상 등의 목적으로 줬다고 합니다. 가능해요. 자, 2에 자, 원활한 직무수행 등을 위해서 자, 이런 사교 부조의 목적으로 제공되는 음식물, 경조사비, 선물 등 자, 별표 1에서 정하는 가액 범위 안에 금품은 가능하다. 자, 뒤에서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뭐 3만원, 5만원, 뭐 10만원 규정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음식물 뭐 3만원, 뭐 경조사비 5만원, 또는 뭐 고추로 했을 때, 또는 뭐 농수산식품으로 했을 때 뭐 10만원 이렇게 규정이 있거든요. 자, 잠깐 읊고 갑시다. 3만원, 5만원, 10만원. 자, 얼마입니까? 3, 5, 10. 알았죠? 3, 5, 10. 그게 이제 바로 별표 1에서 정하는 가액 범위 내야. 나중에 뒤에서 다시 언급할 거고. 자, 3, 5. 사적 거래로 인한 자, 채무의 이행 등 자, 정당한 권한에 의해서 제공되는 금품. 자, 무슨 말입니까? 내가 공무원이야.
내 친구에게 자, 돈 500만 원을 빌려줬어요. 이게 사적 거래가 표현하죠. 나중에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받아야 되겠죠. 근데 이것만 놓고 따져보면은 사실 A한테 그냥 500만 원 받는 꼴인데 내가 정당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자, 정당한 채무가 바로 이제 빚이잖아요. 그러니까 빚을 이렇게 이행하는 거는 받을 수가 있다. 근데 괄호 안에 뭐라 돼 있어요? 괄호 안에. 증여는 제외한다. 자, 증여는 채무관계가 아니고요. 내가 그냥 일방적으로 돈을 주는 겁니다. 그게 증여예요. 사적 관계에 이렇게 증여는 포함되지만, 사적인 이제 이런 관계에 증여는 포함되지만 증여는 절대로 안 된다. 자, 증여는 그냥 뇌물로 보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자, 증여는 제외한다. 증여는 제외한다. 여기서는 무슨 말이야? 증여는 받을 수가 없단 말로 이해하면 돼요. 알았나? 자, 기억하고. 자, 4, 5. 자, 공무원의 친족이 제공하는 금품. 자, 이 가족이죠. 자, 가족이 제공하는 돈은 받을 수가 있겠다. 자, 5회. 자, 공무원과 관련된 자, 세 번째, 특별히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친분 관계가 있는 자로부터 내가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에 한 1년, 2년 누워 있어요. 그러면 내가 돈을 벌 수 없겠죠. 그때 이제 도움을 받는 겁니다. 도움을. 자, 그건 가능하다. 자, 6호에 자, 공식적인 행사에서 일률적으로 제공되는 금품입니다. 자, 일률적으로 뭐 수건을 준다든지 뭐 사은품을 준다든지 이런 것도 있죠. 그죠? 그래서 자, 교통, 숙박, 음식물, 금품 등 이것도 가능하다. 자, 7호에 자, 불특정 다수인에게 배포하기 위해서 뭐 기념품, 자, 홍보용품 이것도 받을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사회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 등. 그래서 1호부터 8호까지는 받을 수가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게 뭡니까? 자, 증여는 받으면 안 된다를 조심해야 돼. 증여는 받으면 안 된다. 자, 4항에 자, 공무원은 3항 5호에도 불구하고 자, 아까 이제 위에 다시 가볼까요? 5호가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자, 친한 사람한테 도움을 받는 거죠. 자, 친한 사람에게 이제 도움을 받는 경우에는 자, 특별히 장기적 지속적인 친분 관계를 맺고 있는 자가 자, 직무 관련자 또는 직무 관련 공무원으로서 자, 금품을 제공한 경우에 자, 지체 없이 해양경찰 관서장에게 동그라미 신고해야 된다. 자, 내 친구에게 돈을 받는 거, 도움을 받는 건 괜찮아요. 근데 그 친구가 하필이면 무슨 관계야? 직무 관련자 또는 직무 관련 공무원이 된 경우는 좀 관계가 좀 이상해지죠, 사실은. 또 갑을관계가 성립되는 거잖아. 자, 그때는 경찰서장에게 알려는 돼야 된다. 알았죠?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해야 돼요. 괄호 직무 관련자 또는 직무 관련 공무원이 된 경우에는 신고는 해야 된다. 자, 내려서 밑에 이제 22조 2. 자, 감독기관의 부당한 요구 금지입니다. 자, 우리가 감독이라고요. 감독은 뭡니까? 사실 감시하는 기관이죠. 그 밑에 이제 감독을 받는 기관을 피감기관이랍니다. 피감기관. 자, 여기서 또 갑을관계가 형성되나? 자, 감독기관이 갑이 되는 것이고 피감기관이 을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자, 감독, 감사, 조사를 평가하는 기관, 감독기관이 합니다. 자, 감독기관에 소속된 공무원은 자신이 소속된 기관에 이런 감독, 감사, 조사를 받는 기관, 무슨 기관? 피감기관이 합니다. 자, 이거 용어가 이해 안 되신 분들은요. 자, 피해자 생각해보세요. 피해자. 피해를 받는 사람. 감독을 받는 사람. 피감기관. 알겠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 자, 부당한 요구를 해서는 안 된다. 뭐 당연한 말입니다. 자, 이 항에 자, 부당한 요구를 받은 자, 피감기관 공무원은요. 자, 거부를 해야 되고 당연하죠. 자, 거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요구가 계속 반복됐을 때는 우선 또 누구한테 알립니까? 자, 행동강령 책임관에게 알린다. 서면으로 알려야 한다. 자, 그리고 이제 행동강령 책임관은 자, 그 요구가 자, 1항 각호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밑줄 우선 누구한테 알립니까? 자, 감독기관의 장입니까? 피감기관의 장입니까? 자, 피감기관의 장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알았죠? 자, 피감기관의 장. 자, 그 행동강령 책임관이 여러분 그 사실 누구 소속이에요? 아까 위에 피감기관의 행동강령 책임관이잖아요. 자기 상관에게 보고를 해야지. 알았나? 우선 자기 상관인 자, 피감기관의 감독, 피감기관의 장에게 보고해야 된다. 이거 이제 주의해야 돼요. 기억하시고. 자, 그러면 3항에 그러면 이제 행동강령 책임관으로부터 이제 보고를 받은 피감기관의 장은 누구한테 또 알려야 되겠어요? 항의를 해야 되겠죠. 상위 감독기관의 장에게 알려야 된다.